안녕하세요.
자, 제가 진행을 해볼게요. 저희가 이제 진짜 마지막 공연을 끝냈습니다. 이렇게 그저께부터, 아니 어제부터 막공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진짜 마지막으로 공연을 끝내고, 무사히 끝내고 이제 인사를 드려볼까 합니다.
진짜
자, 누구부터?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한솔 역할을 맡은 이한별이라고 합니다. 아우, 네. 진짜 저희가 90회 공연했잖아요. 근데 90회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빨리 갔어요, 시간이. 정말 엊그저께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막공을 저희가 이렇게 올리고 막공 인사를 드리고 있다는 게 너무 실감이 안 나고, 그리고 이건 막공 인사니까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 저는 이제 코미디라는 것을 방구석 뮤지컬 제대로 된 코미디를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사실 시행착오도 정말 많았고 배우는 것도 정말 많았고 그만큼 힘든 것도 사실 좀 많았어요. 근데 이게 진짜 사람이 이게 되게 당연한 얘기지만 힘든 만큼 많이 배운다고 하잖아요. 저 그래서 정말 많이 배웠거든요. 코미디를 하는 게 진짜 어려운 거구나. 그리고 동료들이랑 진짜 호흡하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를 원래도 당연히 중요하다고는 생각했지만 이번에 정말 뼈저리게 느낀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여자 9명에서 연출님, 작곡가님 다 모여서 이렇게 우당탕탕 연습을 하면서 정말 잊지 못할 2004년의 여름 해가 되지 않을까.
2024년에 2004년이요.
제가 뭐라 했어요? 2004년 때는 월드컵 2년 후죠.
그쵸?
아무튼 2024년에 자 그렇게 제가 <laughs> 다사다난한 네, 그렇게 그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
되는 대로 말하시는구나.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어떤 힘든 일이 있거나 어려운 일이 있다. 근데 내가 지금 이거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건 시간 지나면 이겨낼 수 있는 <laughs> 이겨낼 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용기가 각자에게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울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힘든 일이 있다면 우리 한번 버텨보자고요. 투쟁해보자고요.
그래서 이겨내셨어요?
지금 네, 너무 행복하게 동료들이랑도 너무 잘 지내고, 처음에는 제가 내 자신을 조금 가둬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동료들한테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근데 지금 너무 잘 지내요. 너무 감사하고 25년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다음 누가 하실 건가요?
제가 할까요? 먼저 하실래요? 먼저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먼저 하세요.
먼저 하시고 싶으면 하세요.
아, 괜찮아요.
어머나 하세요.
아, 네, 제가 할게요.
<laughs>
이거 연습 시작할 때 진짜 더운 여름이었거든요, 맞죠?
맞아요, 진짜.
근데 오늘 출근할 때 너무 춥더라고요.
아, 맞아.
진짜 한 5, 6개월 동안, 한 5개월 정도 됐나 보다, 연습 때부터.
공연까지.
네, 공연까지. 그 한 반년의 시간을 같이 보내면서 진짜 연습실 오는 게 사실 전 되게 즐거웠어요. 그러니까 엄청 여자 9명 있다 보니까, 그리고 연출님, 음악 감독님, 그리고 저 지선이 안무 감독님도 그렇고, 조연출님 빼고 다 여자예요.
또 여자.
조연출님 아마 힘드셨을 거예요.
맞아. 맞아.
조연출님 남자분이셔서. 근데 진짜 그 왁자지껄하고 엄청 시끄럽고 조금, 그래서 연출님 이거 그래서 어떻게 정리해서, 아니 난 정리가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 나는 그 정리 안 된 게 좋은데 막 이랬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배우들이 아니 정리 좀 해달라고 연출님 막 이런 과정이 좀 있었는데, 근데 그것도 지금 지나서 생각해보면 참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어.
뭐 이것저것 다 시도해보고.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 지연이라는 캐릭터를 만나서 되게 좋았어요. 그냥 정다혜 같기도 했고 어떤 면에선 정다혜 같지 않은 면도 있지만 그냥 사람이 되게 연약한 모습을 되게 꽁꽁 숨기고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그런 모습이 지연이와 닮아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는 저한테도 있어서 되게 이걸 하면서도 제가 되게 위로를 많이 받았고 지연이를 만나고, 그리고 금이랑 지연, 뭐야, 금이랑 한솔이 같은 친구도 되게 주변에 또 한 명쯤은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위로를 받고 되게 따뜻한 마음을 많이 느끼고 가는 작품인 것 같아요. 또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돌아올 거예요. 우리 금 씨.
네, 저는 지금이 역할을 맡았던 전혜주입니다. <laughs> 언니들 말처럼 저한테도 정말 새로운 도전이었고, 그리고 또 언니 말처럼 나중에 생각해보면 정말 추억할 거리가 정말 많았던 프로덕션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하면 웃기기도 하고 눈물 나기도 하는 약간 그런 준비 기간을 거쳤어가지고 계속 한편이 계속 뭉클해지는데 지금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아무도 안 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안 울려고 지금
울지 마세요. 뒤돌아보고 얘기하세요.
정말 함께 해주세요. 정말, 정말
기도드리는 것 같아. <laughs>
항상 함께 해주셔가지고 안 울어요!
나와 나와!
나와 나와!
항상 저렇게 했어요. 저희 연습 기간이 항상 저랬거든요.
그러니까 여보라는 게 이런 말이야.
자, 그래서 막공까지 항상 함께 해주셔가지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고 항상 건강하시고
나와 나와! 정신없어.
아니, 지금 얘기하고 계시는데.
같이 얘기했잖아요.
한겨울이니까 귤도 많이 드시고 항상 손난로 들고 다니시고
뭐야?
아, 근데 귤 철이긴 하지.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저희도 다 같이 좋은 모습으로 또 뵙길 바라겠습니다.
브릭스 12.5도 이상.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포토타임 가질까요?
아, 맞아.
포토타임?
네.
포토타임, 지금 포토타임 아니에요?
아까 낫공한 사람들 보니까 포토타임 하시던데?
아, 그래? 그럼 어떻게 할까?
어떤 포토타임이에요?
몰라. 자, 예쁜, 예쁜, 예쁜 포즈. 자, 왼쪽부터.
아, 예쁜 포즈.
왼쪽부터. 자, 오른쪽.
가운데는요?
가운데 마지막이야.
아.
자, 가운데.
자, 저 위에
나 위에도 손. 또 뭐 할까?
하트.
하트.
다 된 것 같아요.
됐어요? 자, 우리 고생했으니까 막공 멤버들 한번 안읍시다.
자, 자, 여러분들
고생했다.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려요.
안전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밖에 진짜 추우니까 뭐 어떻게 옷을 이미 다 입고 나오셨으면 뭐 더 입을 순 없으니까 단단히 마음에 준비하고 나가세요.
너무 추워졌어요. 그러니까. 네.
네, 요즘 날이 날인 만큼 항상 건강하시길 바래요.
네, 올겨울 따뜻하게 꼭 보내시고 귤 많이 드시고. <laughs>
뭐야? <laughs> 귤 홍보대사야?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고마워요.